오늘은 정말 겨울다운 추위가 강하게 찾아온 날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 수돗물이 얼어서 물을 쓸 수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오늘도 무청시래기와 오늘 보내드린 농산물 몇 가지를 소개할까 합니다. 일반적으로 가정에서 주문하시는 무청시래기 포장은 일 킬로그램 포장과 이 킬로그램 포장이 있습니다. 좀 넉넉하게 주문하시는 분은 이, 삼 킬로그램를 주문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신 무청시래기를 택배로 받으신 후 바로 뚜껑을 열어서 물을 펄펄 끓인 후 그 끓는 물에 무청시래기를 넣고 나무 주걱으로 잘 눌러서 골고루 잘 익게 해줍니다. 나무 주걱으로 건져서 손으로 눌러보면 물렁하게 되었을 때 불을 끄시고 뚜껑을 닫은 후 자연 냉각을 해줍니다. 이렇게 삶아 익힌 무청시래기를 약 하루 정도 방치해 두었다가 흐르는 물에 여러 번 헹구어 씻어서 흙이나 먼지, 이물질이 없도록 잘 손질을 해 주시면 됩니다. 무청시래기는 영상에서 보시듯이 녹색으로 잘 마른 것을 특품 무청시래기라고 합니다. 이렇게 품질이 좋은 무청시래기는 삶아 손질을 하신 후 시래기 요리를 하시면 부드럽고 그 풍미가 아주 좋습니다. 무청시래기는 하얀 종이상자에 이 킬로그램 또는 삼 킬로그램가 포장되어 판매되고 누런 종이상자에는 대부분 일 킬로그램가 담겨져서 발송됩니다. 오늘은 시래기를 비롯하여 다른 농산물들도 주문하신 분이 꽤 계십니다. 특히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매옥수수를 주문하셔서 뻥튀기로 팔기도 하시고 또 옥수수 차용으로 볶아서 파시는 뻥 아저씨들이 주문을 좀 많이 하셨습니다. 노란 매옥수수는 볶아서 옥수수 차로 끓여 드시면 구수하고 참 좋습니다. 또 매옥수수는 옥수수 가루로 분쇄된 상태를 주문하셔서 옥수수 죽이나 옥수수 생식으로 드시는 분도 꽤 계십니다. 오늘은 날씨가 정말 추워서 열 시 반이 넘어서야 주문하신 여러분들의 농산물들을 준비하고 포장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정말 추웠습니다. 이렇게 날씨가 추운데도 불구하고 꾸준히 주문해 주시는 여러분들의 농산물들은 매일 빠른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의 성원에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겨울철에는 오후 두 시까지 주문하신 농산물들에 한해서 당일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시는 이 신선 농장의 농산물들은 홍천 씨제이 대한통운으로 화물이 접수되어 여러분들의 주소지로 보내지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주문하신 농산물들은 빠른 발송을 해드리지만 화물 배송 상황에 따라서 또는 각 지역의 교통 상황에 따라서 화물의 도착 시간은 다소 차이가 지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주문하신 농산물들을 전부 포장하고 택배 송장을 붙여서 발송해 드리고 나니 오늘 일정이 마무리됩니다. 오후 시간이 되다 보니까 이제 날씨가 점점 더 차가워집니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 e신선농장입니다. 감사합니다.